안녕하세요. 독일 사는 싱글맘 뿌리와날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연애 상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음, 제가 독일 남자하고 이혼한 얘기에 대해서 한 칠 년 정도 글을 쓰다 보니까 가끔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내가 지금 만나는 이 독일 남자 내지는 이 유럽 남자랑 이런 연애를 계속 지속해도 될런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결혼을 해도 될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 물어보시는지도 알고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 때때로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질문에는 일체 답변을 하지 않습니다. 네, 저한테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고 원하는 답변을 받지 못해서 내심 서운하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연애 상담에 일체 대답을 해드리지 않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그럴 주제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이혼을 하고 혼자 살고 있는데 감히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 뭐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 정도 수준이 된다면 저는 일단 제 머리부터 좀 깎고 싶고요. 그래서 <laughs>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할 만한 깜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답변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는 타인의 인생에 관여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여러분들뿐만이 아니고 제 자식이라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나중에 제 아들이 결혼할 여자를 데리고 온다고 해도 그거에 대해서 전혀 왈가왈부할 생각이 없고요. 그가 정 저의 의견을 청한다면 몇 마디 해줄 수는 있겠으나 뭐 결혼 자체를 해라 마라 이런 얘기는 전혀 하고 싶지 않아요. 어, 일단 제 인생도 아니거니와 그도 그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존중하기 때문이에요. 네, 결정은 자기 인생에서 자기 것만 하면 되죠. 그래서 아무리 이상한 여자를 <laughs> 데리고 온다고 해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의 결정이기 때문에 간섭을 할 생각이 없고요. 다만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어, 진짜 결혼을 할까? 누가 봐도 이상한데? <laughs> 그리고 어, 결혼한다고 하면 왜, 왜지? 왜? <laughs> 그녀의 뭐가 그렇게 좋을까 우리 아들은? <laughs> 뭐가 그렇게 매력적일까? 그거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이유는 끼어들고 싶어도 제가 아는 게 없어요. 제가 그 질문을 주신 당사자분을 개인적으로 아는 것도 아니고 상대 남자분도 저는 모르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질문하신 분 입장에서 일방적으로 서술한 내용일 뿐이죠. 백 퍼센트 객관적인 이야기는 없잖아요. 항상 그 스토리라는 게 양측의 입장을 다 들어봐야지 되는 거고.
일방적인 한쪽의 입장에서 듣자면 완전히 왜곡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뭐 이혼 어쩌고 글을 썼지만 제 전 남편의 입장에서 듣자면 전혀 다른 스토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쪽의 입장만 듣고 끼어드는 거는 연애 상담뿐만이 아니라도 인생에 있어서 어, 지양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질문이 가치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나름대로 여러분을 존중하는 저의 방식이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저에게 물어보신다면 개개인의 사연보다는 총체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몇 가지 드리고 싶어요. 일단 그런 질문을 저에게 하신다는 거 자체로 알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스스로 확신이 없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는 지금 두려워하고 계신다는 거죠. 첫 번째 먼저 얘기를 해볼까요? 확신이 없다는 거는 얼핏 보면 그 남자가 나에게 이렇게 확신을 주지 않아서 내가 확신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깊게 들어가 보면 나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거든요. 그 남자에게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나 자신에게 원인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확신이 있으면 그가 어떤 사람이든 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만나는 남잔데 내가 확신이 없다. 그럼 이게 뭘 뜻하는지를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두렵다는 거. 사실 답은 간단하거든요. 그렇게 두려우면 안 만나시면 돼요. 결혼도 안 하시면 되죠. 근데 왜 그런 질문을 하실까요? 그거는 본능적으로 감당할 자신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난다는 뜻이겠죠. 저는 그 안에 그런 밑바탕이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것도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사실 두렵건 말건 연애는 뭐 별 상관이 없어요. 내 연애잖아요. 그리고 <laughs> 내 인생이고 내 마음이란 말이에요. 두렵거나 말거나 내가 그 사람이 좋으면 만나는 거죠. 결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애를 낳는 것도 아닌데 연애할 때 뭐 좀 두려워서 뭐, 뭐 큰일 나요? 없죠. 킥해봐야 뭐 헤어지기밖에 더 하겠어요? 헤어지는 게 두려운가? <laughs> 요거에 대한 영상은 그럼 또 따로 빼서 만들어야겠네요. 네. 아무튼 연애는 뭐 두렵거나 말거나 만나고 싶으면 그냥 만나세요. 그 사람이 뭐 어디가 어떻든 뭐 개차반이라도 뭐 좋으니까 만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쭉 만나시면 될 것 같고, 결혼은 두려우면 안 하셔야죠. <laughs> 결혼은 극기훈련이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정 두려우시면 결혼은 안 하시면 되고, 두려워도 좋으시면 연애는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괴로우면 연애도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좋자고 하는 건데 연애. 싫은 거 참아가면서 할 이유는 없잖아요, 연애를. 그런 선상에서 조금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교제하고 있는 외국인 파트너와의 관계가 조금 불안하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그 파트너와 허심탄회하게 솔직한 대화를 나누시기를 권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해요. 네가 나를 좀 불안하게 하니까 나를 안심시켜줘 라는 류의 대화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내 마음 상태를 지금 이 사람한테 설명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한 번 더 이렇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자체로 되게 근본적인 문제에 다가갈 수 있는 실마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어디까지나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나의 문제라는 거를 또 아셔야 돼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남자가 나한테 확신을 안 줘서 확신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스스로 나에게 확신이 없는 거거든요. 내가 하는 결정, 내가 느끼는 감정, 어, 내가 판단하는 이 상황들, 그거에 대한 본질적인 의구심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의 문제를 스스로 인식을 하는 과정을 거치시는 거죠. 이게 어디에 기인하는지. 보통은 뭐 과거의 연애에서 받았던 상처들, 내지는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뭐 부모님과의 관계, 뭐 그런 거에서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가지치기로는 해결이 안 되고요. 그 근원적인 불안, 그 근본적인 문제, 그 뿌리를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는 스스로 명확해질 때까지 그 결정을 미루셔야죠. 누가 강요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막 보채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상대방이 그런다면은 그건 조금, 근데 뭐 상대가 보챈다고 해도 내가 안 하면 그만이니까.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이런 안개같이 모호한 상황들이 다 걷히고 자기 스스로 내면에 이렇게 확신이 찰 때까지, 명확해질 때까지 그냥 모든 중요한 결정들은 미루세요. 그 서류에 사인만 안 하면 돼요. <laughs> 그거 하기 전까지 뭐 마음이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막 오락가락 하는 거, 그거는 뭐 큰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결정을 미루시면서 천천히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세요. 그러면 그 어떤 똑똑한 사람들한테 그런 거 다 물어보지 않으셔도 충분히 스스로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이 상대방과 관계를 맺고 있는 거는 나잖아요. 제삼자의 의견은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다 별로여도 이렇게 나한테는 딱 맞을 수 있잖아요. 뭐 나 역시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되게 별로인 사람이지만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파트너에게는 최고일 수도 있고, 짝을 찾는다는 거는 모두가 만족할 만한 사람을 건져서 내가 딱 갖는 게 아니라 먼저 나를 잘 알고 그런 나와 잘 맞는 또 다른 사람을 찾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철저히 주관적인 거예요. 요즘은 뭐 결혼정보 회사니 좋은 남자 뭐 찾는 법이라느니 뭐 이런 게 많아가지고 객관적으로 좋은 남자, 객관적으로 좋은 여자라는 기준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얼핏? 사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나부터도 이런저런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똑같은 모습이라도 누군가에게는 이게 장점으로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이게 단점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너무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하든 나만 괜찮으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누구보다 내가 잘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하기까지 자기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하지 별로 다른 사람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는 저의 연애 상담을 다른 사람들한테 잘 안 해요. 이혼을 할 때도 그랬지만 내 연애니까 내가 제일 잘 안다고 생각을 하고요. 남들이 뭐 다 좋다고 해도 저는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만나고, 제가 만나는 남자가 최고예요. 무조건. 최고니까 만나죠, 제가. 네. <laughs> 그래서 망설여지는 것이 있다 하면 일단 저는 왜 망설여지는지를 보고요. 이게 진짜 큰 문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내가 이걸 감당할 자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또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감당을 할 만하다 하면은 고하죠. 그게 안 되면은 그냥 안 해요. <laughs> 그럴 때는 칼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막상 한다 하면 저를 내던지죠. 그 결과로 저는 지금 싱글맘으로 혼자 아이를 키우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상 오늘은 제가 왜 여러분의 연애 상담에 답변을 드리지 않는가에 대한 답을 드렸고요. 뭐 그러잖아요. 연애는 만나서 같이 즐거운 걸 하는 거고 결혼은 만나서 같이 힘든 거를 해나가는 거라고. 맞는 말 같거든요. 그러니까는 연애를 하신다면 즐거운 연애를 하세요. 아, 안 그래도 고민할 게 많은 인생사 뭐 연애하면서까지 그렇게 힘들고 막 괴로워야 돼요. 저는 무조건 연애는 즐거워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재미있게 연애하시고 행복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그럼 또 만나요. 안녕!